아, 일부러 방해를 하고 있구만.
그러니까요.
아니, 저 안에서 막 소리를 지들- 질러요.
예, 이걸 아까부터 저한테 뿌리더라고요, 저한테.
참.
예.
음, 뭐, 뭐지?
아까 저한테 이걸 이걸 주더라고요.
예, 잠깐만.
정신 나간 인간이에요, 저거. 이거 보시면 이, 이재명 구속이잖아요. 이걸 왜 저한테 주냐고요. 재판정에서. 모르겠어요. 어, 어, 이건 괴,
이 죄명이 아니고 이 죄명이라고 또 이름까지도 그려놨구만.
이런 괴문서를 만들어가지고 지금, 예.
이간질을 시키는구만.
예.
음, 참네.
이런 거를 왜 대표님 재판에서 풀어?
그리고 자기가 뭐
아니, 저 안에서 소리를 지르고 그래.
쳐대지 말고 변호사한테 내가 유혹이다. 들어가. 안 되는 것들이 지랄 진짜.
요 지랄이라니, 지랄이라니 이 양반아.
지금 나를 여기서 이렇게 법정에서도 이렇게 협박하면 밖에서는 얼마나 하겠어.
지랄이라니. 남은 만 아니 아니 안에서 안에서 그런 걸 왜 냐고요.
내가 그렇지 않아도 다리 또 부러질까봐 내가 지금 처음으로 이 년 만에 휠체어 놓고 나왔어. 법정에서까지 이렇게 행패를 부리니 이것들이 밖에서는 얼마나
여기서 나가서
자, 나가서 합시다.
나가서.
진정하시고 일단 내려가세요.
아니 보셨죠? 법정에서까지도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것들이야. 그러니 나는 다리 또 부러진다고 해서 나도 얼마나 조심하는데 겨우 이 년 만에 휠체어 지금 벗었더니 또 그러네.
저거를 그래가지고 판사가
이 내부에서 맞죠?
아니 근데 보면은 기가 막혀요.
그러니까.
그냥 말이 나와.
이거
그러니까 나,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
그죠?
일단 야, 타요, 타. 저거는 못 참으면
세상은 네, 네, 먼저 내려가십시오.
네, 내려가세요.
먼저 엘리베이터 야, 타세요, 타, 타.
다 못타.
다 못합니다. 다 못합니다.
여기 웬일이야?
다 못합니다. 타, 타. 할 수 있는 데까지.
이게
자, 갑시다. 이 층으로 오세요.
지금 우리가 송 대표님 위해서 찾는 것이.
뭐로 여기가 뭐 훌륭하네 뭐네 그거 이거 갖고 내가 속아가서.
아이고, 송, 송영천 변호사님하고 야, 일로 오세요.
저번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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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름
한동훈 이건
송영천 변호사님 참 퍽이나 잘하시겠다.
검사들이 일로.
송영천 변호사님이 참 퍽이나 잘하시겠다. 거짓말하고 있어요. 구라를 칠 거면 그럴싸하게 쳐야지.
아니 근데 왜 또 방?